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릿지사이드 모드의 가장 어려운 부분인 닌자 퀘스트 공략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릿지사이드 모드는 붉은 꼬리 여우단 맞나? 아무튼 닌자들이 있는 세계관을 가진 모드인데요. 당연하게도 닌자인 엔피씨들과 친구, 연애, 결혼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 엔피씨들처럼 게임을 시작하고 바로 선물을 줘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게 아닌 특정 퀘스트를 완료해야 선물을 줄 수 있는데요. 퀘스트를 완료하면 선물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리치 등산로의 온실과 산꼭대기 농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퀘스트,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퀘스트를 깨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많이 필요하진 않고 강철 등급 이상의 도끼와 튼튼한 체력, 디버프 면역이 되는 반지, 음식, 센 무기, 시간만 있으면 준비는 끝입니다. 리치사이드 마을 위쪽 산마루 초입에 처음 도착하면 지오를 만나 이벤트 컷신이 시작됩니다. 이벤트를 모두 다 보고 난 후 도끼로 큰 그루터기를 깨주고 산마루 숲에 들어가면 또 다른 이벤트 컷신이 나옵니다. 이때 지오는 산마루 초입의 오른쪽에 있는 닌자 하우스로 찾아오라고 말해줍니다. 닌자 하우스에 들어가 이벤트 컷신을 다 보면 본격적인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퀘스트 탭을 열어보면 산악 안개꽃 스물다섯 개와 아홉 개의 아이템들을 전달하라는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산악 안개꽃은 미리 모아둔 것은 카운트 안되고 퀘스트를 받은 이후부터 모아야 합니다. 전달하라는 아이템은 오두막 안 물음표가 있는 상자에 해당 아이템을 넣으면 됩니다. 상자 옆에 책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산악 안개꽃은 큰 뱀 같은 몬스터를 잡으면 일곱 개씩 드랍되고 비오는 날 산마루 숲을 돌아다니면 채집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 찾으면서 뱀 몬스터 잡으면 금방 모을 수 있습니다. 산마루 숲 안에 폭포가 있는 강 근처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산마루 숲에서 오른쪽 상단 이곳에서 나무 오두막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오는 날에만 오두막 옆에 여자 꼬마 유령이 나타나는데요. 말을 걸면 받을 수 있습니다. 두 아이템 모두 산마루 숲에 나타나는 불을 내뿜는 얼굴 큰 보라색 몬스터를 잡으며 얻을 수 있습니다. 산마루 숲 왼쪽 상단 이곳에 무덤 두 개가 있는데요. 비오는 날 팔찌를 채집할 수 있습니다.
삼의 배수인 날에 파란색 유령이 나타나는데 이 유령에게 말을 걸면 획득 가능합니다. 숲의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노란색 텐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오는 날 조각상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이후 숲의 돌이나 광석이 나오는 이 부분에서 채집할 수 있습니다. 산악 안개꽃을 스물다섯 개 채집하고 아홉 개의 아이템도 상자에 넣은 다음날 닌자 하우스에 찾아가면 문 앞에 맑은 날 저녁 여덟 시에 산마루 숲으로 오라는 쪽지가 있습니다. 정확히 오후 여덟 시에 산마루 초입으로 들어가면 벨린다와의 이벤트 컷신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블리스라는 엔피씨도 만나게 되는데 이때부터 저주받은 온실 퀘스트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산마루 숲에 들어가면 또 다른 이벤트 컷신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다음 퀘스트 시작입니다. 산 곳곳에 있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회색 수정에 맞는 아이템을 서른 개씩 넣어야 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 입구에서 시작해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빨간색 수정이 있습니다. 빨간색 수정에는 체리 폭탄이나 크랜베리, salmonberry를 추천드려요. 눌러서 넣어줍니다. 한 칸 위로 올라가 왼쪽으로 가주면 회색 수정이 보입니다. 회색 수정에는 철광석을 넣어주세요. 밑으로 살짝 내려와서 왼쪽 위로 올라가면 보라색 수정이 있습니다. 벌레고기나 공어 정수, 이리듐 광석을 넣어줍니다. 쭉쭉 위로 올라가 볼까요? 제일 위로 올라오면 파란색 수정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나 조자콜라를 넣어줄게요. 오른쪽으로 가서 한 칸 내려오면 오른쪽에 초록색 수정이 보입니다. 섬유나 이끼, 샐러드를 넣어줍시다. 바로 한 칸 내려오면 노란색 수정이 보입니다. 건초나 수액을 넣어줍니다. 세 칸 내려와서 오른쪽 다리를 건너면 마지막 주황색 수정이 보입니다. 구리광석이나 점토를 넣어줍니다. 그럼 산의 정령이 말을 건네며 퀘스트는 끝납니다. 다음날 블리스가 농장에 찾아와 여덟 시 이후에 산마루 초입으로 오라는 말을 해줍니다. 저녁 여덟 시 이후 산마루 초입에 들어가면 이벤트 컷신이 시작되고 숲의 정령인 레리알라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날 산마루 숲 초입 왼쪽을 막고 있던 바위들이 치워지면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들어가 보면 또 이벤트 컷신이 있는데요. 퀘스트 탭을 열어보면 아홉 개의 유물을 찾아 제단에 올바른 순서대로 올려놓으라고 하네요. 케이블카에서 내려 오른쪽 절벽으로 가서 이 위치로 호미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산마루 초입에 이 석상에서 아무것도 안하고 게임 시간 두 시간 동안 가만히 서 있으면 자동으로 획득합니다. 통나무 호텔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부분에 도끼질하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에머딘가 저택 우물에서 낚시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등산로의 아래쪽 부분에 버려진 폐가가 있는데 폐가의 오른쪽 구석에서 호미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거북이 집이 있는 곳, 이 부분에서 낚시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나이팅게일 과수원 가게의 이 위치에서 도끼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펠리컨 마을 쪽의 케이블카 뒷부분, 여기서 호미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밤 열두 시 이후 등산로 쪽에 온실에 들어가서 이 석상에게 물뿌리개로 물을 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은 아홉 개의 유물을 가지고 산마루 숲 초입의 왼쪽 폭포로 갑시다. 한 제단에 유물을 하나씩 놓아보면 눈이 파랗게 빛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맞게 놓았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총 아홉 개의 유물을 맞는 위치에 놓으면 이벤트 컷신과 함께 포탈이 열립니다. 총 다섯 개의 타락한 불꽃을 끄는 퀘스트입니다. 이제 집중해서 잘 보세요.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왼쪽 포탈을 타줄게요. 제일 왼쪽을 클릭해주고 조금 내려가 왼쪽에 있는 포탈을 타줄게요. 그대로 포탈을 한 번 더 누르면 도착입니다. 불꽃을 꺼주고 나갈 때는 들어왔던 포탈 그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눌러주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 포탈을 타줍니다. 제일 오른쪽 포탈 타주면 끝! 똑같이 가운데로 들어가 줄게요. 왼쪽 포탈을 타주고 중앙에 있는 포탈을 타줍니다. 바로 왼쪽 포탈을 타줄게요. 도착해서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 나오는 포탈을 타줍니다. 들어왔던 포탈 한 번 더 누르면 오른쪽에 불꽃이 있습니다. 불꽃을 꺼주고 들어온 포탈을 한 번, 두 번 그대로 타줍니다. 오른쪽으로 쭉 걸어가서 포탈 타주고 수정 눌러서 나와줄게요.
다시 영역으로 들어가서 가운데 포탈을 타줍니다. 왼쪽 포탈을 타주고 중앙 포탈을 타줍니다. 제일 위쪽에 있는 포탈을 타주고 오른쪽 위로 걸어가 포탈을 타줍니다. 한 번 더 포탈을 누르면 도착합니다. 불꽃을 꺼주고 왼쪽 길로 쭉 가면 있는 포탈을 눌러줍니다. 밑으로 내려가 왼쪽으로 걸어 포탈을 타주고 수정을 눌러 나와줄게요. 이번엔 왼쪽 포탈을 타줄게요. 제일 오른쪽 포탈을 타고 오른쪽으로 걸어가 포탈을 타줍니다. 한 번 더 포탈을 누르면 도착합니다. 불을 꺼준 다음 들어온 포탈을 누르고 한 번 더 그대로 눌러 왼쪽으로 걸어와서 포탈을 타줍니다. 석영 눌러서 나와줄게요. 이번엔 오른쪽 포탈을 타줍니다. 왼쪽 위로 올라가서 포탈을 타주고 그 포탈을 그대로 한 번, 두 번 눌러주면 도착합니다. 불꽃을 꺼주면 이벤트 컷신과 함께 영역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벤트 컷신을 다 보고 나면 지오와 다이아와의 우정 쌓기를 할 수 있고 산꼭대기의 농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이 퀘스트는 저도 할 때마다 어려운 퀘스트네요. 오늘의 공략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다른 어려운 퀘스트나 궁금하신 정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